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나팔꽃입니다. 그냥 나팔꽃과 다르게 분홍색 꽃잎 가장자리에 꽃의 윤곽을 따라 선명하게 둘러진 흰 테두리가 매우 인상적이죠. 두 가지 색감이 대비되어서 꽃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꽃대감은 이 나팔꽃이 좋아서 해마다 심습니다. 흰 테두리 나팔꽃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름 꽃밭에서 매일 피고 지는 흰 테두리 나팔꽃 영상을 감상하면서 나팔꽃의 일반적인 특징과 나팔꽃에 전해지고 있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나팔꽃 키우기와 씨앗의 약리적 효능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팔꽃의 영명은 아침의 환이라는 의미로 Morning glory라고 합니다. 나팔꽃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만 대부분 꽃 색깔과 모양이 조금씩 다를 뿐이고 식물적 특성은 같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팔꽃은 한해살이 풀로서 꽃은 아침에 일찍 피었다가 해가 떠오르고 정오가 되기 전에 꽃잎이 오므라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덩굴 식물이라서 이웃 식물이나 다른 물체를 감아 올라가면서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관상용으로 키울 때는 넝쿨이 감아 올라갈 수 있는 지지대나 줄을 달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아치형 지지대를 세워 덩굴을 유도해서 꽃을 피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팔꽃을 심고 옆에 있는 나무에 줄을 달아서 키운 것입니다. 그런대로 보기 좋게 꽃을 피웠습니다. 흰테두리 나팔꽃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꽃의 끝부분에 흰 테가 둘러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초록색 등골에 하얀 테두리가 꽃의 색을 도드라지게 해서 시각적으로 아름다움을 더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꽃이 다른 나팔꽃보다 크게 피어서 인기가 높습니다. 일반적인 나팔꽃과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훨씬 크고 아름답죠? 관상가치가 차이가 납니다. 나팔꽃은 햇빛을 좋아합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꽃이 많이 피지 않습니다. 꽃대감 꽃밭에도 햇빛이 많이 드는 곳이 아니지만 이 정도로 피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 햇빛이 좋은 곳에서는 이보다 더 많이 핍니다.
배수가 잘 되고 유기질이 풍부한 흙에서 잘 자랍니다. 거름을 충분히 주면 꽃도 많이 피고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물은 충분히 주되 과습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나팔꽃과 관련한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옛날 중국의 어느 고을에 그림을 그리는 화공이 아름다운 미모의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로 부임해온 마음씨 나쁜 이 고을 원님이 화공의 아내가 미인이라는 소문을 듣고 그녀를 데려다가 자신의 수청을 들라고 강요합니다. 하지만 화공의 아내는 정조를 지키기 위해 원님의 요구를 계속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원님은 화가 나서 그녀를 관아 꼭대기에 있는 독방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졸지에 아내를 빼앗긴 화공은 분해서 도저히 제정신으로 살 수 없는 지경이 될 정도로 미쳐갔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어떻게든 정신을 집중해서 아내에게 줄 그림 한 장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을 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아내가 갇힌 곳까지 갔습니다. 가져간 그림을 아내가 갇힌 탑 밑에 묻은 다음 높은 벽만 바라보다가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아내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줄도 모르고 매일매일 똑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흐른 뒤 아내의 꿈에 죽은 남편이 나타나더니, 여보, 그간 잘 지냈소? 나는 밤마다 당신을 찾아 헤매는데 어느 순간 아침이 되어 당신이 잠에서 깨는 바람에 할 말도 못하고 떠나게 되고 하는 수 없이 내일 다시 와야겠구려 하는 순간 꿈에서 깬 아내는 창밖을 내다보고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그림을 묻어둔 탑벽을 지지대 삼아 등불이 감아 올라와 등불에서 나팔처럼 생긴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죽은 남편의 혼이 꽃이 되어 아내를 보기 위해 올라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팔꽃은 죽은 남편이 꿈속에서 한 말처럼 새벽에 피었다가 날이 밝아 오후가 되면 금세 시들어 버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고 하네요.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는 나팔꽃의 특징과 아주 잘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
나팔꽃의 파종은 늦은 봄 오월경에 하면 됩니다. 발화가 아주 잘 되고 생장도 빠릅니다. 열매는 둥근 삭과로 구, 시월에 익습니다. 씨앗은 저장성이 우수해서 삼, 사 년간 보관했다가 파종해도 발화가 아주 잘 됩니다. 이 나팔꽃 씨앗은 약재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한방에서는 말린 나팔꽃 종자를 끌견자, 소우자를 써서 견우자라 하는데, 옛날에 나팔꽃 씨앗을 주고 그 대가로 소 한 마리를 끌고 왔다는 이야기에서 유래되어 견우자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효능이 좋아 값이 비싼 약재라는 의미겠죠. 푸르거나 붉은 나팔꽃의 종자를 검은 소라는 의미로 흑축이라 하고, 흰 나팔꽃의 종자를 흰소, 즉 백축이라는 약재 이름으로 부른답니다. 견우자는 변비를 비롯해 대소변을 통하게 하고 부종, 요통, 그리고 적치, 즉 오랜 체정으로 말미암아 뱃속에 덩어리가 생기는 병의 치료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흑축이 백축보다 효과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꽃대감도 씨앗을 따모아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흰테두리나팔꽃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살짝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